탄핵의 겁박과 폭력에도 흔들리지 않는 정의라고 했습니다. 서로 자기네 편이라며 미안하다, 고맙다고 했는데요. 이상휘 의원이 올린 사진 속에는 잘린 사람이 있습니다. 파란색 모자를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원본 사진입니다. 파란색 점퍼를 입은 채 응원봉을 들고 폭설에도 웃고 있는 이 여성, 바로 정혜경 진보당 의원입니다.
이상휘 의원은 저희 의원실 사진을 불법으로 도용, 편집하여 본인의 페이스북에 올리고서는 마치 함박눈이 오는 와중에도 윤석열을 지키기 위해 시민들이 처절하게 싸우고 있는 것처럼 묘사했습니다. 사진을 도용하는 것도 부족했던지 저의 얼굴을 자르고 편집하는 섬세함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이상휘 의원 게시물에도 탄핵 찬성 쪽 집회다, 퇴진을 외치는 사람들이라는 지적이 잇따랐는데요. 이 의원은 뒤늦게 사진을 삭제하고 윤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는 지지자들 사진으로 바꿨습니다. 정혜경 의원은 가짜뉴스를 척결하자는 이상휘 의원이 오히려 가짜뉴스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상휘 의원이 맡은 미디어 특별위원회 산하 진짜뉴스 발굴단에서는 지난 오일 직장인 커뮤니티 블라인드에 게시된 민주노총 불법 집회로 경찰 동료가 다쳤다, 혼수 상태를 만들었다는 확인되지 않은 글을 근거로 민주노총 등 좌파단체들의 공권력을 유린하는 불법 행위가 만연함에도 경찰이 민주당과 민주노총의 눈치만 보고 있다는 보도자료를 배포하기도 했습니다.
탄핵의 겁박과 폭력에도 흔들리지 않는 정의라고 했습니다. 서로 자기네 편이라며 미안하다, 고맙다고 했는데요. 이상휘 의원이 올린 사진 속에는 잘린 사람이 있습니다. 파란색 모자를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원본 사진입니다. 파란색 점퍼를 입은 채 응원봉을 들고 폭설에도 웃고 있는 이 여성, 바로 정혜경 진보당 의원입니다.
이상휘 의원은 저희 의원실 사진을 불법으로 도용, 편집하여 본인의 페이스북에 올리고서는 마치 함박눈이 오는 와중에도 윤석열을 지키기 위해 시민들이 처절하게 싸우고 있는 것처럼 묘사했습니다. 사진을 도용하는 것도 부족했던지 저의 얼굴을 자르고 편집하는 섬세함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이상휘 의원 게시물에도 탄핵 찬성 쪽 집회다, 퇴진을 외치는 사람들이라는 지적이 잇따랐는데요. 이 의원은 뒤늦게 사진을 삭제하고 윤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는 지지자들 사진으로 바꿨습니다. 정혜경 의원은 가짜뉴스를 척결하자는 이상휘 의원이 오히려 가짜뉴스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상휘 의원이 맡은 미디어 특별위원회 산하 진짜뉴스 발굴단에서는 지난 오일 직장인 커뮤니티 블라인드에 게시된 민주노총 불법 집회로